나무 중에서도 엄청 단단한 저 박달나무를 상당히 갈아내야 됩니다.
는 장사가 아니라 그냥 어머님들과 정 그리고 약속을 지키는.
네.
후시로 더빙한 거 아니죠? 목소리가 딱 개그맨들 좋아하는 목소리.
아이고야, 옛날에 왔던 아들 맛입니다.
댕긴 사람이야. 아들 맞아요.
예.
아따 그래 새로 와가지고 겠지만은.
남자 또 주문 또
시지?
영감 하나 영감 하나 해주고 그것도 시골에 다니다 알았지?
예, 알았어요. <laughs> 이 맛은 뭐라 그럴까요? 10년 전에 아버지와 그렇게 먹던 그 보리밥 맛이 그대로 나네요. 4일 연속으로 비가 잡혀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팔공산에서 하루 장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올라왔는데요. 밥값은 해야죠. 오늘의 밥값은 바로 도마 따듬기입니다. 어머니, 도마 따듬어 드릴 테니까 밥 주세요 하니까 밥 주시더라고요.
예.
도마를 파는 게 이득인가, 저걸 따듬어가 주는 게 이득인가, 한번 처음이니까 해보는 겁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칼갈이 장비가 원래 철공 연마도 가능하지만 주용도로는 목공 연마를 하라고 나온 연장이거든요. 충분히 나무도 따듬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맨날 길바닥에서 살다 보니 안전불감증이 없지 않아 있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튜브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저의 모습이 알려지고 안전을 생각해야 되는 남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안전제일, 조사장도 안전제일입니다. 장갑 착용하고요. 그리고 나무를 갈아야 되기 때문에 나무 뒤쪽으로 먼지가 날리는 거에 대해서 저렇게 한번 작업을 해줍니다. 상자를 한 개 두고 저 상자 안으로 먼지야 들어가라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먼지가 날리기 때문에 안경과 마스크까지 착용했습니다. 일반 소나무가 아니라 박달나무, 나무 중에서도 엄청 단단한 저 박달나무를 상당히 갈아내야 됩니다. 대패로 미는 게 이득일까 가는 게 이득일까, 그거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에겐 대패가 없기에 그냥 갈아버리겠습니다. 어머님이 새거 있으면 한 개 살려고 했는데, 어머니 그냥 이 정도면 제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밥 주십시오 해서 밥 얻어 먹고 어머니 마음에 들도록 열심히 따듬고 있습니다. 털썩 주저앉았다가 바로 앞에 있는 의자가 보이더라고요. 저 의자로 앉아서 작업을 하면 좀 더 쉽겠구나 싶어 바로 의자 하나 써먹어야겠습니다. 이럴 때 참 좋은 게 만물장사라는 거죠. 눈앞에 보이면 꺼내 쓰면 됩니다. 때 탔다 그러면 1,000원씩 빼주고 팔기도 잘 팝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용한 거 아닙니다. 쉿! 비닐 씌워진 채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의자에 상처가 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비밀은 지켜질 거라고 믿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도마나 계속 갈아봅시다. 박달도마 하나 판매를 하면 3만원이거든요. 요즘 좀 큰 사이즈는 35,000원, 4만원도 하는데 3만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새 걸 팔면은 얼추 만원 가까이 남진 않고 한 7, 8천원 남을 겁니다. 근데 요거 하나 갈아주고 밥 한 끼 얻어먹으면 8,000원 치고, 또 한 개 더 갈아달라 그래서 또 8,000원 받아 먹으면 파는 거만큼 번다 생각하는데, 이 30분 동안 저 먼지 뒤집어 쓰는 건 어떡하냐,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다 하고 나면은 뭔가 답이 나오겠죠. 안경은 부해지고 머리에는 비듬인지 먼지인지 가득 쌓이고 제 손과 팔은 분을 바른 것처럼 뽀해지고 있습니다. 좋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3, 4만원짜리 도마 하나 갈아주고 8,000원을 받는다 그래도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쪼그려 앉아가 30분, 저 사람 할 짓 아니더라고요. 다음부터는 절대 도마는 갈지 않겠다 마음속으로 다짐을 합니다. 근데 환경을 생각하는 측면에서는 이게 정말 좋은 일이기도 하죠. 저 나무가 그냥 벌어지면 저 20년 30년 산 나무가 그냥 어머니 손에서 사용되다가 사라질 텐데, 또다시 저거에 몇 년 동안 어머니가 따듬고 또 쓰실 겁니다. 오, 환경보호 차원에서는 아주 좋구나. 후에 이런 문구가 있었죠. 아나 바다 운동이라고. 뭔지 아실 겁니다. 아껴 쓰고 바꿔 쓰고 나눠 쓰고, 뭐야 반대로 얘기하겠어? 다시 쓰는 그런 거죠. 처음에 먼지가 온몸에 뽀얗게 쌓일 때 이거 옷 세탁비만 쳐도 도마 하나 갈아주는 값 넘어가겠네 라는 생각도 했는데, 저의 스타일은 그냥 씻으면 됩니다. 세수 한번 하고 안경 한번 씻고 손발 한번 물칠하고 발 한번 씻어주고, 저 그래도 안 털리는 저 바지 저건 어떡하냐, 저 어디 산 바지인데. 결론은 다시는 도마는 갈지 않겠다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정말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이제 치우는 것도 일이네. 이럴 때 떠오르는 속담 하나가 있네요. 무식하면 손발이 고생한다. 아, 그게 나구나.
물건하고 서비스료 해서 4만원 챙겼습니다. 이거 세탁비 따지면 세탁비 하는가 더 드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목욕비랑.
남자가 재지뢰를 했으면 마무리까지 해야 되는 게 또 남자죠. 우선 장비들 다 싣고 빗자루로 옷 한번 털어주고, 그리고 저 밑에 있는 거는 또 다른 빗자루를 갖고 와서 깨끗하게 쓸고 가야겠습니다. 아, 역시 수수 빗자루는 잘 쓸리는구나. 새 빗자루인데 잘 쓸립니다. 역시 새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용한 빗자루가 어떤 빗자루인지 맞추시면 1,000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신수쌤이 고무줄 2,000 넣지.
우리 대장 어머니는 고무줄밖에 안 필요해요.
나는 고무줄만 샀다.
이제 대장 아니에요, 아줌마.
쫄병.
이제 쫄병 됐어요.
아이고, 무슨 고무줄 2,000 굴러.
이거 갈아주고 이거 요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예. 예. 예.
수세미 됐나, 제가 수세미 갖고 그래, 거기 다 나.
또 저 뭐고 고무다라이 5개 주문.
아, 그건 이따가 내지
알았어.
그 주문 그거는 오거든.
와야, 물은 와야지.
그거는 오거나 하면 되고.
그래.
알았어요. 다 체크.
칼이나 갈아가지고 계산해.
예. 알았어요.
칼은 갈면 매 한다.
3,000원씩.
어디가 비싸. 그럼 칼, 매 좀 다 가가지고.
그 제대로 갈아줄게. 저기 옮겨갖고, 여기 사람들 왔다 갔다 하면 시끄러우니까, 저 조용한 데 돼갖고 싹 갈아줄게. 예.
팔공산에서 단골이 있는 곳은 어디냐? 바로 독림식당이라고 대구 분들은 상당히 알고 계시는 유명한 식당이 있습니다. 그 어머니 칼 6자루 오늘 주문받았습니다. 어머니 벌써 다 갈았는데요. 어머니께 확인시키러 가겠습니다.
자, 갈았습니다. 부잣집에서 왜 칼은 이 칼밖에 안 써요? 또 좋은 칼도 쓰지?
좋은 칼 잘 된다.
좋은 칼이면 잘 되나? 그렇진 않아. 잘 갈면 잘 들어. 저는 잘 갈기 때문에 잘 들 거예요, 어머니. 예, 며칠 잘 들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갈아 놓으면 칼갈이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에 슥슥 해도 한동안은 금방금방 잘 들어.
그 날로 좀, 실을 좀 다 사보고 날로 씌워놓으면, 인태에 가서도 몇 번 써야 되지.
예. 그러니까요.
돈 3,000원 칼 하나 가지고 뭐, 금방 안 들면 괜찮아.
그래, 내가 칼 갈아주는
종이 부으면 잘 들.
그래서 칼 잘 든다고 보리밥에다가, 아니 비빔밥에다가 부추전 먹고 가라고 그냥 차려주셨어요. 독립식당 이게 옛날에 3,000원 하던 게 이제 1,000원 올라서 4,000원 하는데, 요즘 물가에 저 큰 덩어리에 부추전 한 개가 4,000원이면 가성비 쩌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비빔밥도 4,000원. 이야, 가성비 good. 이걸 또 한 바가지 먹고 가야겠네요. 미나리가 한 단에 생각보다 비싸던데 여기는 사시사철 미나리 저 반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 향긋함이 봄에도 향긋해, 여름에도 향긋해, 가을에도 향긋한데 항상 저렇게 미나리 반찬이 나오는 게 정말 신기하긴 해요. 하우스 미나리가 항상 나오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맛있으면 된 겁니다. 이 8,000원 사 먹어도 8,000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배통이 요즘 좀 커진 걸로 아는데 저 비빔밥에다가 부추 조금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서 이제 속도가 많이 느려졌어요. 배가 어느 정도 차서 비빔밥을 천천히 먹고 있었을 뿐인데 어머니께서
아니요.
한 장 더 넣어서 포장해 주겠답니다. 이거 어떡하지?
한 장 더 하고 이거 하면 됐어.
아, 센스 있네. 근데 배불러서 못 먹고 있었는데. 알아서 해주시네.
이게 엄마의 마음인가요? 아들이 먹는 모습만 봐도 애가 지금 배가 부르거나 안 부르는가를 눈치를 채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비빔밥 한 그릇 이렇게 배가 부를 수 있나? 네. 밥도 차려주시고 물건도 팔아주시고 칼도 맡겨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 갑니다. 대구 근교에 계신 분들 동인식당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되게 오래된 맛집이랍니다.
시집 보내는 거 남자 또 주문 또
시집?
영감 하나 해주는 거 그것도 기억해라.
아, 여기 영감 하나 구해드릴까요?
시골에 다니다 알았지?
네, 알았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야, 줄 서가 있네.
부추전 싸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연무라라고 엿도 챙겨주시더라고요. 엿 맛나게 먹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며칠 있다 갖고 올게요. 어머니 잘 먹어갑니다.
아, 야.
네, 칼 너무 잘 든대요 지금 써보니까. 또 무슨 재밌는 이야기 하고 있어요?
그 재밌는 이야기 뭐.
부잣집 할매가 이제 좀 예쁘게 살도 안 태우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지금 뭐 예쁜 늙었는 게 예쁘지나.
어릴 때 젊을 때 고생한 건 아는데 이제는 돈도 좀 만지는데 어?
<laughs> 하던 버릇을 못 내빈대.
얼굴에 얼굴에 분도 안 바르는 말, 뭐 분은 안 발라도.
캄보디아 가면 좀 낫다 있겠다.
<laughs> 캄보디아 어저 낫다고.
오늘 10시간 다 보내고 장사하러 언제 가려고.
그 놀다가 가면 돼요. 소화도 시켜서 가야지. 바쁜 게 뭐 있습니까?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벌써 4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촬영 도구는 오직 핸드폰만으로만 촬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로운 아이템을 하나 장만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멀미가 난다 그러시더라고요. 저조도 촬영이 어떻게 찍히는데? 이런 빠른 움직임에도 영상이 부드럽게 잘 잡아준다는 거지. 달려서 새로운 곳으로 갑니다. 여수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수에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번 가봅시다. 이 근처에서는 가장 싼 주유소인데.
원하시는 유종을 결제 방법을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드디어 오늘 일할 곳이 합천군 가야면 어느 마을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장사 준비를 해서 마을 한 바퀴를 돌 생각입니다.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넌 누구냐 그러면서 저에게 관심을 많이 가지지만 저는 장사 준비를 한다고 바빠서 놀아주지는 못했네요. 좋은 장비를 샀으니 장비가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테스트도 해봐야겠죠. 지금부터 이제 이 장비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바라이 만물차가 왔습니다. 노란 까만 냄비, 튀김팬, 프라이팬, 전골냄비.
설정을 뭐 한 개를 잘못해서 밝은 영역에서 뭔가 오류가 좀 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바꿔서 나중에는 괜찮아졌는데 지금 촬영한 부분이 약간 색감이 안 좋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오랜만에 왔네요.
아이고야.
옛날 댕긴 사람이요.
옛날에 왔던 아들 마십니다.
아들 맞아요.
예.
아따, 그 옥새로 와가지고 겠지만은.
여기
안 가는가 했지만 오시네.
장사를
말해 그 집 안 신고 왔나?
좀 쉬엄쉬엄 했습니다.
이제 마늘에다
이제 애 본다고 바쁘지요.
아, 본다고 바빠 못 댕기고.
예.
아니 한 개씩 다 먹고 댕기지만.
그때는 맞아 두 대씩 다니고 했는데.
최수종이 그 저기 뭐
아, 최수종하고 하희라 씨하고 만나고 온 거 봤어요.
예,
<laughs> 그 장사는 안 접고 계속 했습니다.
뭐 또 나오고 뭐 또 나오고 내놓고.
예.
그다음에 돈이 15만 원이 넘다.
<laughs> 네, 맞아요.
한다고 줄에다 뭐.
칼을 막 만지다가 다칩니다. 잘 보세요.
그렇네.
요거보다 좀 큰 거.
그거보다 약간 큰 거요.
요거는 너무 작겠어.
아이스크림 짜겠다 고맙다 뿌라다.
칼 제일 작은 거 하나 졸라요.
칼 잘 드는 거야. 하나
제일 잘 드는 얇은이 한걸 참 개가방이 좋은 데 같아요.
그거 3,000원입니다.
전지칼, 전지칼.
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집에 있는
요거 잘 되는 겁니다. 가볍고.
가볍고 그래. 얇아, 얇아 이게.
네, 얇고 가볍고. 13,000원이에요. 남원에서 만든 여자 대장장이가 만드는 건데 칼 좋습니다.
칼 좋네.
응.
요거 한 개 뿌리라. 털진 않아야 되는데.
얄부리한 거 하려면 이런 게 좋아요.
얄부리 하는 거.
그거 3,000원이요.
이거 어디 있노?
또 있습니다.
한 통 내봐.
뭐 회관에 오늘 사람들 그래도 많이 있었네요.
아, 이건 똑같은 게.
예, 똑같은 거예요.
언니 여기 있다.
그것도 있어가
요도 있고 저도 있고 뭐 여기 군데군데 다 또 있습니다. 노란 냄비도 있고요. 옛날에 많이 사가던 그거는 가스 청소하고 할 때 쓰는 거예요. 쇠솔. 그거 4,000원입니다. 예.
오봉 종류는 없는 거예요.
오봉 종류도 있기는 한데 어떤 종류를 보여드리고. 네, 그거 좀 작은 후라이팬이에요. 그만한 거 보자. 요거는 8,000원입니다. 어머니는 뭐뭐 가져가셨어?
칼만.
칼만 한 개. 알겠습니다.
칼이 좀 굵게 하면 안 되나?
헐게는 안 돼. 내가 비싸게 팔라고 갖고 온 건 아니에요, 어머니. 그거 6,000원입니다. 고무줄 한 개 서비스로 하나 드릴까요? 뭐예?
2만짜리.
2만원짜리 한 개 하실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꼭 보드라운 빗자루, 수수 빗자루도 갖고 왔습니다. 칼 들고 칼 들고 돈 내달랍니다.
돈을 내고. 무서워라.
칼 사이에.
이 칼이 12,000원으로.
예, 12,000원 마십니다.
10,000원 하면 안 되나?
안 됩니다, 아버지.
이거 쪼매난 거 2,000원에 깎아갖고 되겠나?
네.
이거 뭐 포 뜨고 하는 거는 좋겠네.
그러니까 그게 한쪽 날만 세워서 나아가 부엌칼로 쓰기에는 파이고 포 뜨는 용도로 쓰기 좋아요.
포 뜰 건 없잖아 우리는 여기서.
1원, 3,000원 하면 10,000원, 11,000원, 16,000원, 18,000원입니다.
나 2만 원 가지고 막.
네. 아닙니다. 18,000원만 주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 송금만.
예, 더 돌라 그래도 안 받습니다.
얘는.
이 늘어도 납니다. 이렇게 잡고 있어봐요. 꽉 잡아. 예, 여기 늘어도 나고, 여기 줄어도 되고, 예. 이렇게 안 했어요.
눌러가 있어요.
맞지요.
예.
이제 뭐 코로나도 끝났다 그러고 아직 어머님들 건강한 거 보니까 이제 1년에 자주는 못 와도 한 두세 번은 올게요. 자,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안 하지.
빗잘도 사고 뭐 또 사고 다라이 같은 거 그때 많이
예.
무거운 거 안
샀다.
맞아요.
사고 있을 거예요. 시장 가서 안 사고.
알겠습니다.
그전에는 다라이 같은 그런
자주 있어.
내가
걸 많이 샀어.
맞아, 맞아.
1년에 뭐 한두 달에 한 번씩은 못 온다는 약속은 뭐 하고 1년에 두 번은 올게요.
예.
그거 18,000원도 계산 다 됐고요, 그러면. 오늘 물건값은 전부 다 받으십니다.
돈 다 드렸습니다. 다 줬다.
야, 그래도 뭐, 야, 간만에 왔디만 다 한 개씩 사셨네, 그래도.
한개 훔쳐갈라 했더만 여 끼신다고 안 된다 캐. 이 가까워 이제 좋다.
예, 한 잔 마시고 들어갈게요, 어머니.
냄비 맞춰갖고 우리 하니까.
가방하고 이것도
네가
하나 필요하면 갖다 쓰이소, 오늘. 선물 하나 드릴게. 예.
아, 저거 아무라도 한 개 사자.
자, 한 개 남은 거 요거까지는 선물. 필요한 사람 있으면 요거까지 선물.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야.
뒤에 좀 가서 뒤에 물도 하나 주고.
야, 나중에 있으면 또 한 개 챙겨드릴게요. 이건 또 어디서 났는데, 예?
여기 저래.
아, 절에서 갖고 왔어요.
가가 댕기면 반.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싫어야 돼. 자른 건 다리가 꺾는 거는.
예.
어제 돌려놓고 앉아 있어.
예, 자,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따, 우리 간만에 어디 반가운갑다 머리.
넓어서 좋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3,000원이요.
반가워갖고 뭐 난리다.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이거 해. 힘들었어. 이 가서 이거 최고라.
지금 이제 아버지 때는 이걸 큰 걸 많이 샀는데 오늘은 전체 뭐 칼, 뭐 큰 다라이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이런 거
네. 네. 내가 볼 때는 이제 어머님들 그렇게 큰 다라이들이 별 필요가 없어요. 네.
별 필요 없어, 이제.
그거 한 개 사놓으면 뭐.
저 차 위에 다 실려있긴 실려있어, 다라이들.
예, 이제 그만 챙기기도 못하고 그 필요 없어.
네. 맞아요.
옛날에 왔던 그 만물차는 맛입니다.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김치 하려고 합니다.
김치.
김치. 이건 얼마인데?
35,000원입니다.
와, 또, 뭐 비싸도. 그때 10,000원씩 주고 산대. 뭐지, 그.
그 10,000원 할 때는 아니고 그때도 과거에 왔을 때는 한 5,000원, 6,000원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랑 10년 전에 항상 와서 먹던 또 보리밥집이 있었네요. 이 보리밥집에서 오늘 점심을 해결할까 합니다. 자, 옛날 맛이 그대로 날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추장을 적당량 넣어주고 이제 비비겠습니다. 비벼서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골라서 넣지 않습니다. 그냥 한 방에 다 넣어버립니다. 이 맛은 뭐라 그럴까요? 10년 전에 아버지와 그렇게 먹던 그 보리밥 맛이 그대로 나네요. 비지장도 구수하고 청국장도 정말 한국인의 맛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보리밥을 먹고는 해인사로 올라가야겠네요. 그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청춘의 이야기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